이 기사는 트로트 가수 황영웅과 배우 이서진 사이의 깊은 우정과 서로에 대한 존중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황영웅이 이서진 선배를 병원에서 방문한 사건을 통해 두 사람의 친밀한 관계가 드러나며 이는 팬들에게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이 사건의 배경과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섬세하게 다루어 원본 기사의 내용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첫째, 황영웅이 이서진 선배를 병원에서 방문한 사건의 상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황영웅은 자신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서진을 병원에서 직접 찾아갔고, 이 뉴스는 팬들 사이에서 큰 우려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서진이 타임즈 촬영 도중 무릎 부상을 입은 사실과 이에 대한 황영웅의 반응은 두 사람 사이의 깊은 우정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둘째, 황영웅과 이서진 사이의 관계와 그 배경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황영웅은 이서진의 팬으로 우연히 서울의 한 쇼핑몰에서 이서진을 만나게 되었고, 이후 두 사람은 마치 형제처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이서진이 황영웅을 LG사에 소개하여 황영웅이 LG의 최신 냉장고 제품군의 모델이 되는 계기를 만든 사실도 이들의 친밀한 관계를 더욱 부각시킵니다. 셋째, 이서진의 가족 배경과 역사적 의의를 다루어 그의 캐릭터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서진은 1971년 조선 왕실 안동 지방의 이씨 가문에서 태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증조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서진의 할아버지가 한국 최초의 은행조선 저축의 총재를 역임했고 관광 운송산업의 공동 창립자이자 개발자로 활동한 사실도 그의 가문의 역사를 더욱 풍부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황영웅의 쇼비즈계에서의 A-list 스타들과의 친밀한 관계와 그가 선배들에게 보이는 존중과 겸손한 태도에 대해 탐구하겠습니다. 황영웅은 그의 선배들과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확인한 적은 없지만 항상 그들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표현해왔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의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느끼게 하며 황영웅의 인기와 매력을